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감독상, 작품상 등 사관왕을 차지한 영화 기생충이 미국 HBO 드라마로 제작됩니다. 에이치비오는 미국 드라마 왕좌의 게임과 체르노빌 등을 제작한 곳입니다. 트위터에 영화 기생충을 극찬한 아담 맥케이 감독이 봉준호 감독과 함께 미드 기생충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그는 영화 빅쇼트로 오스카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미드 기생충은 캐스팅으로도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헐크로 잘 알려진 헐리우드 배우 마크 러팔로와 설국열차, 옥자 등에 출연한 틸다 스윈튼이 드라마 출연 논의 중이라는 소식이 들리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온라인 매체 사이파이 와이어는 미드 기생충의 가상 캐스팅을 진행했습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기택역 베니치오 델토로. 따뜻하면서도 기묘한 느낌을 주는 배우이며 대사 없이도 다양한 연기가 가능한 배우라고 평했습니다. 충숙역 셀마 헤이엑. 관능적인 매력을 지닌 멕시코 출신 배우로 역할에 따라 매력을 다양하게 변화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기우역 안토니 라모스. 엄청난 카리스마의 미국 영화배우이자 가수로 자격증은 없지만 뛰어난 재능을 지닌 역할에 어울립니다. 기정역 시에라 라미레즈. 문서위조범과 미술치료사를 자연스럽게 연기할 것이며 스페인어, 이탈리아어를 구사해 사람들을 현혹시킬 것입니다. 연교역 알리슨 브리. 재미있고 백치미 있는 에너지를 불어넣은 배우 조여정처럼 그녀도 비슷하게 웃길 수 있을 것 같다고 평했습니다. 동익역 덱스 셰퍼드. 이 배우 역시 정말 재미있는 배우인데 평소에는 매력적이다가 불쾌한 사람이 되는 것을 정말 잘합니다. 다해역 세이디 싱크. 전도유망한 젊은 여배우로 연기자로서의 성숙함이 소름 끼치는 상황을 헤쳐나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바속역 아치 예이츠. 영화 조조래빗의 씬스틸러로 알려진 아역배우로 부잣집 막내 아들 역할을 어떻게 연기할지 기대됩니다. 문광역 옥타비아 스펜서. 어두운 비밀을 간직한 원조 가정부 역할에 불길하면서 신비한 느낌을 최대한 잘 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근세역 콜맨 도밍고. 애처로우면서도 위험한 모습을 동시에 지녔으며 드라마의 클라이맥스에서 굉장한 존재감을 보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사이파이 와이어에서 진행한 미드 기생충의 가상 캐스팅을 알아봤습니다. 이는 공식적인 보도가 아닌 해당 매체 기자의 의견이라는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